오늘 말씀 속에 그 이십사 절이 아주 귀하고 아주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기독교의 복음된 내용입니다. 그게 이제 이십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 본을 끼쳐서 그 발자취를 따라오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 발자취를 따라오는 것이 어떤 것이 그 발자취냐? 이십사 절에서 친히 나무에 달려 죽었다. 그러면서 이제 직장이나 우리가 서로 살다 보면은 사람들 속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 어려운 얘기를 오늘 베드로 선생님은 십팔 절에서 말씀하잖아요. 사환들아, 이 말은 예, 밑에서 이제 종업원으로 일을 하고 사장님을 모시고 또 회장님을 모시고 또 여러 이제 예, 조직되어져 있는 그 단체 속에는 예, 그런 업무로 인하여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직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에, 주인들에게 에, 순종을 해라. 근데 이제 주인이 참 내 위에 있는 상관이 에, 참 마음이 좋고 말을 해도 인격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어, 일을 하면 참 좋았는데 그 하반절을 보니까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 있어요. 아, 말해도 좋게 말하면 감동이 되고 더 이렇게 자발적으로 또 일할 수가 있는데 말을 해도 꼭 가시덤게 아주 속을 상하게 하고 아주 자존심 상하게 아주 까다로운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나는 당신 때문에 직장생활 못하겠다. 아이고, 힘들다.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까다로운 사람. 그러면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렇게 에, 너의 주인이 에, 선하고 관용이 많은 사람들, 그 선하고 관용 많은 사람을 섬긴 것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까다로운 사람은 아주 힘들단 말이죠. 예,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 사도는 예, 우리에게 이제 성도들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준 거예요. 선하고 까다로운 관용인 사람에게만 순종하지 말고 까다로운 사람에게도 해라. 음. 그러면서 이제 십구 절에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슬픔을 참으면 그건 정말 아름답지만은 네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일을 어긋나게 하고 그리고 네가 책망 듣는 것은 매를 맞는 것은 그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아이고, 내가 참 억울합니다. 분합니다. 그걸 네가 참을 때에 주님을 바라보고 인내하는 것이 그게 믿음이고 그게 덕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것이지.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을 누구를 통해서 듣고 배우게 만드냐면 바로 이십일 절에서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스도도 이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았다. 너에게 본을 끼쳐서 그 자체를 따라오게 하는데, 예수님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죄를 범하지도 않고 입에는 거짓말도 없고, 예수님이 입에서는 거짓말이 없죠. 안에 진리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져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더니 은혜와 진리로만 충만한 거예요. 은혜와 진리로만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사람이 입에서 어 정말 아름다운 말, 좋은 말을 하지 않겠어요? 거짓말이 없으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어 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모든 자의 이익을 위해서, 모두를 살려주기 위해서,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한 예수님의 입에서 무슨 거짓말이 있겠어요? 또 죄도 없고 그러잖아요. 예, 죄도 범하지 않고 입에 거짓말도 없고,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욕을 많이 많이 욕을 당하는데 또 맞대어서 욕도 안 하고, 고난을 당하면서도 막 위협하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공의의 심판에게 맡기는 그 믿음의 신뢰가, 아, 그 얼마나 경건의 능력이겠어요. 그것을 이제 종합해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내 죄를, 내 허물을, 육신은 다 보암직 먹음직 지혜롭게 할 만큼 죄 덩어리잖아요. 살덩어리, 예? 죄덩어리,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내 죄덩어리를 담당하시고, 죄에 대하여 이제 죽게 만들어버렸고 하나님의 옳은 의로 인해서 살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이걸 본받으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말할 수 없는 채찍 사십 대를 때리는데 한 대를 감해주고 서른아홉 대를 벌거벗겨 놓고 그 해초리 그 나비 물려있는 그 채찍 끄터리, 예? 그 채찍으로 몸을 맞을 때 갈기갈기 찢어지는 그 몸. 이십사 절이 아주 핵심적인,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덩어리를 담당하시고, 이제 너는 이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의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그렇게 채찍에 맞은 것은 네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질병과 아픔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이 대신 담당해 줬지 않느냐.
때로는 까다로운 사람이도 네가 순종을 해라. 예수님의 그 고난당한 것을 네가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억울하다, 분하다, 원통하다, 그것을 네가 참는 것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해봐라. 그건 네가 당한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게 바로 내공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스도의 영성이 있어서 외로 너를 핍박한 자리에서 기도해줘라. 외로 축복해줘라. 그리하면 네가 큰 복을 받을 것이다. 이걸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 이십오 절에 너희가 전에는 다 길을 잃어버렸지 않느냐. 어디가 길이냐, 어디가 생명의 길이냐, 어디가 옳은 길이냐, 그것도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방탕하며 마귀 사탄의 죄 종으로 살다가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마귀의 종으로 살다가 결국 네가 영원한 멸망 가는데, 이제 길을 잃었던 너희가 이제는 정말 너의 신실한 목자, 너를 대신해서 죽어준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어? 너의 자식도 아니야. 너의 부모도 아니야. 아무도 없어. 너를 위해서 죽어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너를 위해서 살라고 한 사람이 있지만 너를 위해서 죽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너를 대신해서 죽어준 거야. 너의 목자한테 이제 돌아왔지 않느냐. 우리의 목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돌아왔고, 또 그것도 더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다 커반 죽어가는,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자, 선한 사마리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상처 싸매주시고, 그 다음에 주막에다 맡긴 것은 교회에다 맡겨서 교회 감독자 되신 목사로 하여금 감독해서 어찌하니 너희들이 영혼이 잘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게 만들어진 네 영혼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너의 감독자 되신 목사의 교회 속에 들어오게 했으니까 얼마나 감사하냐. 이런 믿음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어, 시간이 없어서 짧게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죽고 산다는 생명이 뭘까요? 그잖아요. 죽으면 끝나는 것이지 무슨 죽고 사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말 하죠. 아생, 아사. 그러니까 아생, 아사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생이라는 것은 내가 살면, 내가 살면은 내 가정이 죽고 내가 섬기는 교회가 죽고 내가 있는 조직되어 있는 공동체가 죽어. 그러나 아사, 네가 죽으면 가정이 살아나. 네가 죽으면 교회가 살아나. 네가 죽으면은 너의 조직된 공동체 회사, 네가 죽으면은 민족이 살아. 그냥 네가 살면 가정도 힘들고 그 교회도 힘들어. 네가 다니는 직장도 회사도 어려운 거야. 그냥 네가 죽고 그러면 정말 너 한 사람을 위해서 모두를 살려낸 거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한 알의 밀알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가 맺어지지만 한 알 그대로 있으면은 열매가 없어져 버려요. 아무 열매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기독교라는 것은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는 건데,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면 얻을 것이라. 아니, 생명은 잃어버리면 잃어버리는 것이지 또 어떻게 생명을 잃었는데 어떻게 생명을 얻습니까? 바로 옛사람, 바로 내 자아, 예? 이것이 예수와 함께 죽어버리고 이 자아가, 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더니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신선함으로 나로 인해서 사라지니까 가정이 다 섬김의 대상으로, 자생은 모두를 군림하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지배하지만은 자아, 예? 이 아사, 이 아사는 당신이 죽어서 당신을 위해서 다 모두 다 행복하게 살게 만들어주니까 얼마나 가정이 낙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낙원동산, 에덴동산이라는 말은 기쁨의 정원이라는 거예요. 기쁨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기쁨. 그러니까 그 기쁨의 에덴동산에서 쫓겨났잖아요. 선악과를 먹음으로. 그 쫓겨나 있는 그들이 다시 아사된 사람으로 하여금 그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냐? 기쁨의 가정을 이룬다. 예, 모두 모두 사랑하고 섬기고 참 긍휼히 여기고 아사가 되어진 사람. 그러나 아생은 다 나를 위해서 사는 것, 모두를 자기를 맞추는 거예요. 나의 중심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은 결국 불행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항상 아생, 아사로 살아야지, 그냥 아사는 없고 아생으로만 살게 되어지면 모두가 나 한 사람을 위해서 모두가 불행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그 몸으로 내 죄를 담당했다는 그 죽음 자체가 아사입니다. 오늘 어느 종교도 예, 아사가 없습니다. 아생입니다. 아생 속에서 좀 더 행복하고 아름답게 윤리와 도덕적으로 사람답게 살자. 그것이 다 윤리와 도덕과 종교가 아니겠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아사란 말이죠. 뭐가 아사냐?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어요.
거짓도 없습니다. 근데 왜 흉악한 죄인처럼 그렇게 죽어야 되겠어요? 바로 마귀 사탄으로 하여금 죄종되어 있는 우리를 다 정리하고 청산해서 예수님이 아사가 됨으로 인해서 내가 아사가 되고, 아멘. 예, 이렇게 해서 이 그리스도 내에서 모두 모두를 살려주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이 일로 인해 가지고 큰 은혜를 받았던 사도 바울이 있지요. 이분이 이 그렇게 율법의 의로 흠없고 뭐 베냐민 지파요, 팔 일 만에 세례받았고 태어난 지 뭐 히브리 민족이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왕족 베냐민 지파요, 별자랑을 다 했어도 뭐가 없었느냐? 아사가 없었어요. 아생은 있었어요. 아생으로 말미암아 인간다운 그런 모든 액세서리를 다 붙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예수를 딱 만나고 나서 아사가 딱 되었어요. 뭐라고 간증하냐면 내가 율법에 대하여 죽고, 그러잖아요. 갈라디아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율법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거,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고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사는 것이 정말 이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자기 개인적으로 독자적으로 인격적으로 이십 절에 그래요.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그게 아사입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나니. 아사란 말이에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자기 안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다. 내가 지금 이렇게 육체, 모두 다 육체로 살고 있지만, 나도 지금 육체로 살고 있지만, 내가 이렇게 육체로 살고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산다. 이게 바로 아사의 신앙의 고백이고, 그 사도 바울로 인해서 저 유럽 보십시오. 유럽의 저들의 삶의 누림이 이번에도 우리 평창 동계 올림픽 보니까 그들이 다 금메달 다 가져가 버렸어요. 삶의 질이 높았어요. 삶의 누림이 있어요. 바로 그 유럽을 유럽되게 만든 주인공이 누굽니까? 아사가 되어졌던 바울이 그곳에 가서 복음 전했잖아요. 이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가 탄생했고 아시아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지만은 이 아시아 사람들이 바울을 안 받아들여 가지고 유럽으로 건너가잖아요. 거기서 복음화의 물결을 이루는 거예요. 아사된 사람이 건너갔더니 놀라운 축복의 꽃을 피워버렸어요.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약간 뭐 하나의 그 영화 조금 봤습니다마는 그 미국이란 그 여러 사회적인 조직이 그렇게 여러 가지 잘 되어 있어요. 이 문화가, 구조가 쉽게 구제할 수 있고 도울 수 있고, 그러나 우리 한국 사회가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구조가 벌써 틀려요. 그게 전부 다 기독교에 예, 아사된 사람으로 하여금 나라가 그렇게 새롭게 건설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정말 자기가 그것을 마음에 두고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나니 아사가 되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고 있다. 내가 지금 육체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주님을 위해서 죽는다. 이런 놀라운 신령한 고백이 있어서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두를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자녀와 후손이 잘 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의에 대해서 살게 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해서 산다. 이 의에 대해 산다는 내용이 바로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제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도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의 이제 죄에 대하여 죽어버렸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예, 자로 여겨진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자로, 하나님이 살았다, 나도 살았다. 하나님이 기뻐한다, 내가 기뻐한다. 하나님이 즐거워한다, 내가 즐거워한다. 하나님이 진리를 기뻐할 때 내가 기, 진리로 인해서 기뻐하고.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너희 지체를 이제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 살아나는 자같이 하나님께 너에게 드려라. 이제는 우리 몸을 늘 하나님께 드려지는 의의 병기로, 의의 지체로 우리 모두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죽고 사는 생명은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죠. 예수와 내 자아가 죽어버렸고 이제는 세상이 끝나버리고 이제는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사람 되어지는 그 부활 되어진 바로 그 그리스도, 바로 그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간증을 이렇게 말씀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사 절 보니까 이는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야.
아이고, 그리스도로 하여금 이런 아름다운 덕스러운 일을 하고 이런 헌신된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들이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착한 선한 열매가 많이 나와 있구나. 그래서 이십사 절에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육신으로 있는 이것이 너희를 위해서는 굉장히 좋다. 내가 이렇게 육신으로 있는 거 다 너희들이 얼마나 좋느냐. 나는 솔직하게 주님의 나라 빨리 보좌 앞에 가고 싶지만은 내가 있음으로 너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내가 있음으로 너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는 거, 이것 때문에 이것이 내 육체로 있는 동안에 맺어지는 열매라는 것이죠. 예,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우리 목양교회에 유익이 된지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우리 전체의 목양교회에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되고 보배로움이 되고 우리 모두 모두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바로 이 그리스도로 살 수 있도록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가게 만들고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생명을 풍성하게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활이다, 내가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은 자가 살아버리고 살아서 믿게 되어지면 영원히 안 죽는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소망 중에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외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큰 화를 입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결국 복음 전하지 못해가지고 내가 주저하게 되어지고 내가 약해지게, 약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함으로 내가 사라진다. 그래서 이제 뭐라고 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정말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왜 살지? 뭐 때문에 살지? 내가 왜 성실하게 항상 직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일하고 내가 이렇게 돈 벌어야지? 얘들 먹여 살리려고 그래야 되냐? 어떻게 되냐? 근데 사도 바울은 참 고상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달려갈 길, 그냥 살, 사는 날 동안 내가 오십 년 사냐, 백 년 사냐, 달려갈 길, 목적지까지. 마치려 하나님은 그러잖아요. 은혜 복음을 증거하는 것. 아, 복음이 참 은혜 복음이더라는 거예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 복음. 이 은혜 복음을 증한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 오늘 이런 마음을 품고 이런 은혜, 이런, 어, 참 아사되어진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이 모습, 주무실 때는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고 까다로운 일을 만나고 어떤 산을 만나도 주님을 생각할 때 모든 걸 잘 참고 외로 이기고 영광 돌리고 결국은 본인에게 큰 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이렇게 죽고 사는 생명들은 예, 고린도 후서 오 장에 예, 팔 절에서 십 절 그랬어요. 우리가 담대하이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한 자가 되기를 힘써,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심판대에 서게 되어져서 이 육신으로 선악에 따라서 다 백보좌 심판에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선악과 행한 것을 전부 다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죽고 사는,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것, 그리스도로 함께 많은 열매 맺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